최순실 게이트가 정국을 흔들면서 박근혜 정부가 역점 추진 중인 창조경제혁신센터에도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.
창조경제혁신센터는 100% 국비와 지방비로 운영되는데 내년 국비 지원 여부에 따라 이곳에 있는 기업의 성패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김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전국에서 9번째로 문을 연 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. 세계 최고의 담수화 기술을 바탕으로 물산업 벨트의 중심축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.
제조업 혁신 3.0을 선도하는 동남권의 메카트로닉스 허브가 될 것입니다.
응용 로봇을 제작하는 이 업체는 창조경제센터의 도움으로 창업을 해 지금은 연간 매출은 5억 원대, 직원도 3명으로 늘었습니다.
여기 센터에 들어오면서 센터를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저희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.
경남창조경제센터에서 창업한 기업은 지금까지 41개, 163명이 새로 채용됐습니다. 이 같은 성과를 낸 경남창조경제센터가 최순실 게이트로 위기를 맞았습니다. 전액 국비와 도비로 운영되는 창조경제센터의 내년 예산 46억 원 지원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. 박근혜 정부 역점 사업으로 내년 예산 심의 과정에서 삭감되거나 대폭 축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.
우리나라의 먼 미래를 이렇게 바라보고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마 모두 마음을 합쳐서 그렇게 지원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현재 경남창조경제센터에서 보육 중인 기업은 197개. 예산 지원 여부에 따라 회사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만큼 다음 달 예정된 국회 예산안 처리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.
대통령 하야와 새누리당 해체, 노동개혁 폐기를 요구하는 경남시국대회가 오늘 창원 성산구 상남동에서 열렸습니다. 노동자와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여한 오늘 대회에서 참가자들은 촛불을 들고 용호동 정우상가까지 행진을 벌이며 대통령은 최순실 게이트 책임을 지고 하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결의대회를 꾸준히 열어 대통령 하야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.